혹독한 바다의 겨울이 지나고 예민한 입질을 보이던 녀석들은 아름다운 에메랄드 채색의 모습으로 당찬 입질과 함께 꾼들의 손맛을 안겨주죠. 벵에돔 낚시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본격적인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듯 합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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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연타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느낌 좋은데요. 지금 벵에돔들이 다 어, 시원시원하게 에, 입질을 하고 있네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차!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어, 시즌의 문턱을 어, 느껴지는 어, 그런 하루가 됐고요. 기분 좋네요. 탐나뱅의 귀리입니다. 어, 오늘은 형제섬에 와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어, 넙대기인데요. 어, 이곳은 제주 어, 전역 전 포인트를 다 합치더라도 거의 탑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지난 에, 겨울 시즌에 에, 이곳을 들어오고 싶었지만 어, 그 마라도 그 도보 포인트 특집이랑 물리면서 어, 조금 시기를 놓친 것 같아요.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즐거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사용하는 로드는요, 일 호대고요. 어, 원줄은 일 점 육오 호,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칠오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야, 형제섬 진짜 오랜만입니다. 형제섬 넙대기. 이렇게 넙대기 혼자 쓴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요. 아마도 이건 제 생각이지만 갯바에서 만약에 육자가 나온다면 이곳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곳이다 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아요. 어, 이곳에서 제가 어, 좀 특이하게 나오는 고기 두 어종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보아돔이라는 어종입니다. 아, 자그마한 고기지만 입이 아주 커서 보통 오전보다는 이제 오후에 보아돔이 이, 나오고요. 어, 이제 그 고기보다 제가 더 주목하는 고기는 쥐돔입니다. 벵에돔 낚시하면서 웬 쥐돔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남녀군도 오도 열도를 포함해서 일본에 있는 이 대물 포인트들을 가면 꼭 이 쥐돔이 섞여 나옵니다.
제가 다른 제주도에 있는 어, 포인트들에서 쥐돔을 낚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곳에만 유독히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물론 과학적인 근거라든가 이런 건 없어요. 어, 그렇지만 제 에, 낚시 인생의 데이터로 봤을 때는 분명히 이 그 쥐돔이 이 대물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어, 그런 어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인지 여기선 어, 대물 입질을 많이 받곤 합니다. 이 오전 피딩 타임 때는 제가 이 발밑 낚시를 하고 싶은데 밑에 잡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보통 여기에서 낚시하는 방법이 이 홍합녀 쪽으로 던져서 좌측으로든 우측으로든 흘리는 게 이곳의 보편적인 낚시 방법인데요. 저는 이곳에 오면 사실 발밑 낚시를 좋아합니다. 발밑에서 대물을 낚은 기억이 많아요. 지금 방금 밑밥을 쳤는데 그 많던 잡어가 없습니다. 지금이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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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땡겨갈 때 동안 한참 있다가 지금 챔질을 했어요. 어, 벵에돔이네. <laughs> 야, 긴꼬리 벵에돔이네요. 사이즈가 한 이십오 정도 될 것 같은데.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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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재밌네요. 연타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당겨가는 것이 긴꼬리입니다. 이야, 재밌네요. 아, 조금 전보다는 커졌는데요. 아, 비싸네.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느낌 좋은데요. 어, 긴꼬리 벵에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 마치 시즌이 시작되는 그런 느낌으로 시원하게 예, 당겨갔습니다. 기분 좋네요. 탐나뱅의 귤입니다. 이런 작은 어, 긴꼬리 벵에돔 사이에 간간히 큰 놈들이 있을 텐데 왔습니다. 어. 야, 연타로 그냥 세 번이 쭈르륵 이어져서 오네. 야, 이, 뭐 이런 거 나오면 이거 시즌이 시작되는 느낌인데요. 긴꼬리 벵에돔인데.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늘 긴꼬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본류를 타고 오니까 작아도 힘을 쓰네요. 우차! 한 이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활성도가 굉장히 좋은 어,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당겨갈 때 느낌을 보면 어, 조금 알 수 있고요. 뭐 색깔도 그렇고 오늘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마리수로 많이 나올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놔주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노을이 조금 앞에 쳐서 약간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그리고 어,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어, 최근에 긴꼬리 벵에돔이 시원하게 땡겨가는 입질이 그렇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오늘 와보니까 굉장히 기분 좋게 화끈하게 땡겨가네요. 이런 맛이죠. 긴꼬리 벵에돔은 사실 이 맛에 낚시하는 거거든요. 조금 아쉬운 건 발밑 낚시를 지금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아마 대물들은 이 발밑 쪽에 있을 텐데요. 확실히 이 센 본류 쪽으로 딱 이쪽 본류랑 어, 뒤쪽 본류가 딱 부딪히는 그 지점에서 속도가 빨라질 때 그때 지금처럼 입질이 옵니다. 왔습니다. 야, 정말 시원하게 당, 당겨가는데요. 이야, 전부 다 긴꼬리네요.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지만 어, 요거는 일반 벵에돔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정말 시원하게 당겨갔습니다. 일반 벵에돔인데도 불구하고. 좋았어. 재밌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laughs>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시즌의 문턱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오늘, 오늘처럼 이렇게 시원하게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때는 그 장마철 시작되는 딱 그런 느낌이 드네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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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힘 좀 씁니다. <laughs> 재밌네요. 요, 야, 긴 꼬리가 아니고 벵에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긴꼬리 벵에돔하고 벵에돔하고 같이 섞여서 어, 있나 봅니다. 어, 긴꼬리처럼 정말 시원하게 당겨가는 그런 입질이었습니다. 기분 좋네요. 탐나뱅의 귀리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어, 도래를 썼습니다. 아, 이렇게 본류가 빠른 곳과 그 다음에 수심 육 미터 이상을, 이상을 노릴 때는 어, 보편적으로 도래를 많이 씁니다. 특히 본류가 빠른 쪽은 미끼 회전이 많아지면서 어, 직결은 속에서 어, 줄이 엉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본류가 센 곳은 어, 도래를 사용하는 것이 낚시에 도움이 됩니다. 발밑에 갑자기 잡어가 지금 사라졌네요. 어, 혹시나 해서 지금 발밑에 던져봅니다. 이곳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한 녀석들이 있는 곳이 바로 이곳 형제섬 넙대기 아니겠습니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딱 시점 같아요. 잡어가 없어. 미끼가 살아온 발밑에 던졌는데도 좋아. 야, 갑자기 기대감이 확 올라가네요.
물론 작은 사이즈 마리수도 어, 재미있지만 또 이렇게 간간히 이 대물 낚시도 재밌습니다. 뭐 시즌이 아니라서 확률은 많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기대는 해봄직합니다. 지금 잡어가 갑자기 사라진 건 고무적이다 봐야죠. 근데 완전 발밑 낚시라서 아마 대물이 물면 원줄 목줄이 조금 약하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멀리서 물면 뭐 이 정도로 아니면 충분히 이 랜딩 하겠지만 바로 발밑에서 물면 쉽지 않죠. 야, 환장하겠네. 야, 아쉽지만 멀리 놀아야겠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차! 어. 야, 또 벵에돔이 올라왔네요. 어, 오늘 긴꼬리랑 뱅에랑 아, 섞여 있는 것 같고, 어, 입질도 굉장히 시원하고 마리수도 지금 굉장히 많이 이, 나오는 하루입니다. 아마 영상에 다 나갈 수 없을 만큼 지금 많이 나왔는데요. 짧은 시간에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본류 쪽으로 가면 바로바로 땡겨가고 있습니다. 기분 좋네요. 탐나뱅에 귀리입니다. 지금 마리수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욕심이라면 한 삼십오 정도 되는 긴꼬리를 한번, 긴꼬리 얼굴 한번 보고 싶네요. 뭐 이미 지금 마리수는 굉장히 많이 나, 나왔기 때문에 뭐 지금 이 시즌에 뭐 한낮에 사자 오자는 조금 무리겠지만 한 삼십 중반, 중후반 정도 되는 긴꼬리 하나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벵에돔들이 다 떠서 물었어요. 지금 현재 제가 제로찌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시원시원하게 에, 입질을 하고 있네요. 아주 바람직한 그런 입질 형태라고 봐야겠죠. 제가 오전에 지금 일 점 칠오를 쓰고 있는데요. 사실 어, 낮에 쓰기로는 두꺼운 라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질이 계속 오는 것은 어, 목줄의 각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류가, 어, 본류가 세게 받치고 어, 목줄의 각도가 생기면 반대쪽에서는, 반대쪽에서 어, 오는 벵에돔들은 어, 목줄을 잘 타지 않아요. 그래서 어, 본류 낚시 좀 멀리 이렇게 백 미터 이상씩 예, 흘러가는 그런 낚시에는 사실 목줄이 다소 두꺼워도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뭐 너무 두꺼워지면 조금 힘들겠지만 뭐 일 점 칠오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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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많네요, 고기. 아, 재밌네요. 예, 사이즈는 작아도 이 본류에서 무니까 이 저항감이 조금 있네요. 재밌습니다. 이야, 또 벵에돔이 올라왔네요. 어, 지금 발밑에서 어, 약간 사이즈가 괜찮은 긴꼬리들이 제가 눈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잡어들이 많아서 그쪽으로 던질 수가 없어서 멀리 던지면 어, 이 정도 사이즈의 벵에돔과 긴꼬리 벵에돔이 지금 같이 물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사실 낚시를 더 해봐야 사실 큰 의미가 없어서 어, 한 몇 마리만 더 잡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다시 할게요. 낚시 시작한 지 한 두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마리수가 너무 많이 나와서 한두 마리 정도만 잡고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많이 한, 오래 한다고 해서 대물이 나오지 않잖아요, 낮엔. 왔습니다. 왔습니다. <laughs> 이런 사이즈들이 계속 물기 때문에 해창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뭐 짧게 마무리하는 것도 좋죠.
벵에돔이네요. 진짜 많습니다, 오늘 고기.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 본류에서 보니까 <laughs> 정말 이 체구는 좀 적지만 <laughs> 재미는 정말 좋습니다. 마무리 고기 해야겠네요. 우차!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오늘 하루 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굉장히 많은 마리수의 에, 벵에돔과 긴꼬리 벵에돔들이 이 나와줬습니다. 어, 시즌의 문턱을 어, 느껴지는 어, 그런 하루가 됐고요. 어, 뭐 낚시 시간은 한 두 시간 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조황이 좋고, 뭐 사실은 낚시 시간이 오후까지 굉장히 시간이 많지만 어, 비슷비슷한 어, 씨알들이 계속 나올 걸로 보아서 어, 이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즐겁습니다. 오늘 굉장히 이 간만에 마리수 어, 낚시를 해본 것 같습니다. 기분 좋네요. 탐나의 뱅에 귀리입니다.
피싱티비.